안녕하세요. 제 스폰서님은 김상숙 사장님이시고요. 제 upline 사장님은 한영희 한미애 사장님이십니다. 저는 일산에서 새롭게 목표 설정을 하고 새롭게 새로운 초심의 마음으로 뉴스킨 사업을 재도전하고자 하는 어, 일산의 리더 한나미입니다. 음, 오늘 제가 맡은 강의는 목표 설정의 중요성입니다. 사장님들 잘 들리세요?
네.
목소리가 좀 쬐끔하나?
잘 들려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잘 들려요.
음, 잠깐만요. 제가 음, 좀 뺄게요. 음, 네. 어, 우리 인생 성공하고 싶잖아요. 네, 성공 공식이 있다 그랬잖아요. 지난번에 제가 어, 성공 공식이 첫 번째가 우리 꿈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그거 조금 짚고 넘어갈게요. 그러면 성공하려면 일단 꿈을 먼저 꾸래요. 그 다음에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반드시 해야 하는 과정이 바로 세트 골이에요. 목표 설정이에요. 그게 바로 꿈을 이룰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꿈을 크게 꾸고 목표 설정을 했는데 액션, 행동이 없었다라면 아무것도 이루어지는 게 없어요. 그래서 액션을 하면서, 근데 그 액션을 했을 때 지속적인 거, 그리고 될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never give up이 된다라면 반드시 성공한대요. 그래서 우리 이 성공 공식은 아는데 이 중에서 우리 꿈도 크게 꾸고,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걸까라고 했을 때 저는 세트 골이라고 생각해요. 목표 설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목표 설정에 대한 중요성 한번 같이 살펴보기로 합니다. 자, 우리 꿈 먼저 얘기할게요. 우리 꿈 꾸지 말라 그러잖아요. 그죠? 왜냐면 어, 꿈이 있다라면 너무 힘들대요. No dream, no pain. 꿈이 없어야 편하게 산대요. 그러면서 이렇게 막 모든 사람들이, 주위의 사람들이, 친구들이 이렇게 하면서 드림 킬러들이 얘기합니다. 그런데 모든 성공자들, 세상의 모든 성공한 사람들이 특징이 있답니다. 그들은 노력과 실력보다 먼저 꿈꿨대요. 아주 생생하게 먼저 꿈꾸는 자들이었대요. 이루고 싶은 모습을 마음속에 그린 다음 충분한 시간을 그 그림이 사라지지 않게, 사라지지 않게 그 열정을 유지하면서 지속했더니, 간직했더니 반드시 그 꿈이 이루어진다라고 윌리엄 제임스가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 꿈, 그 꿈이 바로 성공 공식의 일 단계고요. 그래서 우리 꿈 조금 더 살펴볼게요. 폴 마이어라고 어, 이 사람은 목표 설정을 통해서 성공을 이룬다는 원칙을 보험 세일즈에 적용해서 이십칠 세에 이미 백만장자가 됐어요. 그리고 사십 개가 넘는 회사를 만들었고, 그리고 엘엠아이라는 Leadership Management Internation이라는 어, 인재 교육 어, 기관을 운영하는 창시자가 되었습니다. 이 사람은 우리 전 세계에 가장 감명 깊은 책들도 냈습니다. 어떻게 살든 나는 행복해진다. 행복해지기로 했다. 아름다운 도전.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이런 것을 통해서 성공 시크릿을 제대로 사람들한테 알려주게 된 어, 어, 어마어마한 성공 비밀을 가지고 있는 분인데 이분이 말씀합니다. 우리들이 마음속에 그린 것을 생생하게 상상하고 간절히 바라며 깊이 믿고 열의를 다해 행동하면 반드시 그 일은 현실로 이루어진다라는 콜마의 성공 법칙입니다. 바로 이 법칙이 우리 여기뿐만 아니라 우리 강수진 발레리나 아시죠? 그 멋진 발레리나도 얘기를 합니다. 꿈꾸는 걸 놓치지 말라. 꿈이 없는 새는 아무리 튼튼한 날개가 있어도 날지 못하지만 꿈이 있는 새는 깃털 하나만 갖고도 하늘을 날 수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모든 성공의 출발점 반드시 꿈꾸시기서부터 시작합니다. 형상화해야 되고요. 그리고 적기해야 되고, 그리고 큰 소리를 읽고, 그리고 생생하게 꿈을 꿨더니, 그랬더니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꿈을 먼저 생생하게 꾸는 데서 출발점이 되고요. 그 꿈꾸는 과정은 우리가 차분하게 나의 미래를 상상하고 오 년 후, 십 년 후, 그리고 나의 현실을 점검합니다. 그리고 미래를 다시 또 검토하고, 그리고 꿈을 적어봅니다. 내가 원하는 거, 내가 가지고 싶은 거, 가고 싶은 거, 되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것을. 그렇게 꿈을, 많은 꿈을 꾸고 상상을 했는데, 그런데 꿈만 꾸면 어떻게 해요? 꿈을 꿨는데 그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과정이 필요합니다. 너무 중요한 과정인데 목표 설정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a dream is a just a dream. 꿈은 단지 꿈일 뿐입니다. A goal is a dream with a plan and deadline. 목표란 계획과 기한을 가진 바로 작은 꿈인 겁니다. 작은 꿈들, 조각 꿈들. 그게 바로 목표인 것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꿈만 꾼다라면 우리는 몽상가가 돼요. 아, 꿈 꿨어. 근데 힘드네. 아이고, 내 팔자. 이렇게 다 주저앉게 된답니다. 그런데 우리 월트 디즈니 아시잖아요. 최고의 몽상가였던 것 같아요. 쥐를 보면서 미키마우스를 상상했고요. 자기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어, 난 영화 감독이 될 거야 라고 했을 때 그 사람이 어마어마한 몽상가였어. 아유, 저 몽상가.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우리 어마어마한 디즈니랜드를 만들어냈잖아요. 꿈은 반드시 실현해야 합니다. 몽상가가 아니라 반드시 실현해, 실현해야 되는 거. 그러면 이 꿈을 우리는 포기해요. 왜? 어렵고 힘들다. 그래서 우리는 꿈꾸기도 두려워하고 있는데 그 꿈을 이루는 최상의 지름길이 있답니다. 가장 쉬운 길이 있답니다. 그건 바로 목표 설정이에요. 꿈과 목표, 목표의 차이점을 볼게요. 꿈은 일어나지 않을지도 모르는 일을 그냥 상상하는 거예요. 몽상가처럼 크게 꿈을 꿔도 돼요. Dream big 하셔도 돼요. 그렇지만 목표는 그것을 이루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열심히 노력해서 마침내 이루는 것입니다. 그러면 목표 없이는 꿈을 이룰 수 없다라는 원칙, 공식이 있다라는 겁니다. 꿈을 우리는 이렇게 소망이라는 걸 가지고 있고 성취라는 것일 때 반드시 중간 과정이 바로 목표 설정입니다. 자, 꿈 다시 볼게요. 우리는 꿈을 구체화해야 되고요. 최종 시한도 만들어야 돼요. 그 중간 도구가 바로 목표고요. 이 목표는 결국은 계획을 만들고 행동으로 이끌어내는 것이 바로 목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취를 이뤄냅니다. 꿈꾸는 자는 이룰 수 있어요. 그러나 행동 없이는, 그 행동은 목표에서 나오잖아요. 어떤 꿈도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 그럼 우리 목표 한번 깊게 한번 짚고 넘어가 봐요. 명확한 목표가 있는 사람은 가장 험난한 길에서조차도 앞으로 나아가고요. 아무로, 아무런 목적이 없는 사람은 순탄한 길에서도 앞으로 나가지 못한대요. 그게 바로 목표예요. 우리가 화살을 쏩니다. 과녁에다 쏘지 않으면 백 퍼센트 빗나갑니다. 그래서 과녁, 그것이 바로 우리의 목표점인 것입니다. 자, 목표의 중요성입니다. 목표를 갖게 되면 나는 일단 자신감이 생기고 보다 나은 자아상을 가질 수가 있고요. 삶의 뚜렷한 행로와 전체적인 모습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진실로 내가 원하는 걸 뭔지를 구체화할 수 있기 때문에 헤매지 않습니다. 삶의 우선순위를 정할 수 있고 삶을 향상시키는 불완전한 요소를 제거할 수 있고 목표가 있어 미래지향적 행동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반드시 목표가 있어야지 계속 끊임없는 열정이 생깁니다. 그래서 계속 갈 수가 있는 거고 결국은 목표는 성공의 필수 요건이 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우리는 성공하기 위해서는 많은 복잡한 거를 간, 단순화시켜야 됩니다. 그것을 만드는 게 바로 목표입니다. 왜? 목표에는 단기, 중기, 장기가 반드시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 목표 설, 설정에 아주 지혜롭게 스마트하게 하는 원칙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스마트 법칙이라 그래요. 그거는 뭐냐면 먼저 목표는 꿈이 아닙니다. 구체적으로 만들어야 되고요. 그리고 꿈이 아닌 목표는 반드시 이것을 단계적으로 내가 만들어내야 합니다. 그리고 현실적이어야 되고요. 제일 중요한 거, 기한을 정해야 합니다. 그래서 목표 설정의 기준은 이렇게 만들어져서 결국은 나는 그 과녁에 내가 화살을 쏟는 거, 그게 바로 목표 설정의 원칙이고 이게 바로 스마트 법칙입니다. 자, 한번 여섯 단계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원하는 금액을 먼저 정해봅니다. 근데 우리는 뭔가를 원할 때는 반드시 대가 지불을 해야 합니다. 노력이란 걸 해야 하든지 아니면 어떤 액션을 취해야 합니다. 그 대가 지불을 할 준비를 먼저 해야 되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 달성한 기일을 정해야 합니다. 기일을 정하지 않으면 제가 어디까지 가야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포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일을 정합니다. 그리고 면밀한 계획을 세웠다면 목표가 있, 만들어졌다라면 행동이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행동으로 반드시 옮겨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일 단계에서 사 단계의 단계를 종이에 적습니다. 왜? 내가 목표를 잡았고 행동을 했을지라도 내가 이걸 계속 내 가슴 속에 갖지 않고는 나는 열정이 없어집니다. 그 가장, 가장 가슴 속에 갖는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write down. 쓰는 종이의 기적인 것입니다. 그것을 매일 아침 저녁으로 소리내어 읽으면 그 열정이 지속이 되어서 목표 달성을 이룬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방법입니다. 첫째, 우리 마인드 그리고 목표 설정할 때 두려워하지 마세요. 아주 망설임 없이 진정한 결정을 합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거, 효율적인 시간 관리는 해야 하고요. 꿈을 이룰 목표 계획 방향과 절대 타협하지 않는다. 이게 내 마음속에 들어와야 합니다. 목표와 타협하지 않는다. 나와 타협하지 않는다. 내가 세운 목표와 타협하지 않는다. 이게 가장 세트 골 한 목표 설정한 후 목표 설정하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열정, 목표를 계속 내가 열정으로 만들고 그걸 성공으로 성취로 만들기 위해서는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write down goals. 쓰는 거예요. 적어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떤 게 나오냐면 집, 집중할 수 있게 해주고요. 자존심도 높여주고 시간이 절약이 되고 목표의식과 인생에 대한 기대를 낳고 훌륭한 개, 개, 결정을 내릴 수가 있고 갈등을 줄여줍니다. 그래서 종이의 기적 백 번을 썼더니 이루어지게 되는 그 종이의 기적입니다. 그런 거는 결국은 최대의 자신감을 안겨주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는요, 그 꿈과 목표를 구체화하기 위해서 만난 게 있죠. 저희는 뉴스킨을 만났습니다. 그러면 뉴스킨의 만남으로 꿈을, 저는 어디가 후자인지 어디가 전자인지 중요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뉴스킨을 만나고 꿈과 목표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꿈과 목표를 가졌고 그리고 그 꿈과 목표를 이룰 구체적인 도구가 뉴스킨이기 때문에 뉴스킨을 만난 사람도 있어요. 자, 어떤 거든 우리는 제일 중요한 거 목표 설정하는 방법을 배우고 배워야 합니다. 그래서 뉴스킨은 이거인 것 같아요. 목표 설정을 잘하고 잘 단속, 달성하는 것의 연속입니다. 그래서 먼저 질문합니다. 나는 왜 뉴스킨 사업을 하지? 왜? 내가 왜 뉴스킨 사업을 해야 되지? 그건 내 꿈이고 목표입니다. 이거를 바로 제대로 설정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뉴스킨의 성공이란 꿈에 도전하는 거고 목표 설정을 이뤄내는 겁니다. 한 단계 한 단계 이뤄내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뉴스킨을 만났다라면 먼저 간절하게 뉴스킨에 성공하고 싶어 해야 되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never never give up, 포기하지 말아야 되고 꿈과 목표를 뉴스킨에서의 꿈과 목표를 정확히 알고 그리고 뉴스킨이란 성공이라는 결국은 뭘로 만들면 팀을 만들어야 합니다. 예술가나 화가는 죽어서 어, 그림을 남기거나 아니면 뭐, 무엇을 남길 수 있지만 뉴스킨은요, 뉴스키너는요, 죽으면 팀이, 팀을 남기는 것이 바로 뉴스킨의 성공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팔 단계 있잖아요. 꿈과 목표 설정, 결단, 명당자석, 명당자석, contact과 초대, show the plan, follow-up, 카운셀링. 이거는 우리 뉴스킨 성, 성공의 팔 단계인 것입니다. 완전히 모든 것을 다 담아놨어요. 그 중에 첫 번째가 꿈과 목표 설정이었잖아요. 그러면 뉴스킨의 심플 목표를 제가 정해봤어요. 어떻게 정해봤냐면 일 단계 먼저 루비가 됩니다. 이 단계 이비디, Executive Brand Director, Blue Diamond이 됩니다. 세 단계, 세 번째 단계 팀 엘리트가 되는 피디가 되는 것입니다. 또 다시 일 단계, 나는 네 명의 파트너를 찾습니다. 네 명의 파트너를 비알로 만드는 게 저희 이 단계입니다. 삼 단계는 그 네 명의 파트너들을 엘티로 만드는 것이 결국에 뉴스킨의 목표입니다. 자, 이것을 더 심플하게 만들고 재밌게 해보겠습니다. 어디에 도전하면 되냐면 Success Trip에 도전합니다. 단 반드시 기한을, 데드라인을 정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내가 목표 설정에 최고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뉴스킨 사업은 여기에 다 있습니다. 우리 사장님들도 다 알고 있죠. 성공의 팔 단계 성공 시스템, Success Formula. 이 성공 시스템, 이 성공의 꿈, 목표 설정, 이 모든 것들은 내가 할 수 있는 건 바로 시스템인 것입니다. 시스템에서 우리는 지속적으로 나의 목표 설정을 끌고 가면서 그래서 팀을 만들어내는 것, 그것이 바로 뉴스킨 사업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저도 버킷리스트도 꿈도 적어봤고 다 목표 설정도 적어봤고 그리고 dream board도 만들었습니다. 왜? 나는 목표 설정을 해서 나의 꿈과 목표를 그리고 또 외치고 지속해서 결국은 성취를 이루어내고 싶기 때문입니다. 자, 폴마의 성공 비밀 다시 한 번만 말씀드릴게요. 일 단계는 생각을 명확히 하고요. 두 번째는 목표 달성 계획, 계획과 기간을 정하랍니다. 물론 삼 단계는 성공의 욕망을 불태워라. 자신의 능력을 믿어라. 믿어라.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목표 달성에 집요한 결의를 가져라 라고 폴마에게 있습니다. 우리는 미쳐 있습니다. 왜? 꿈을 가졌고 목표 달성으로 늘 나를 끊임없는 열정으로 이뤄내기 때문에 미쳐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실현되는 것입니다. 뉴스킨을 만났다라는 거는 먼저 자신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고 방향을 만들어주고 계획을 만들어주고 그게 바로 우리 사업의 처음이자 끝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이거를 준비하면서 다시 단기, 중기, 장기의 목표를 차분하게 목표 설정을 쪼개고 간결하게 다시 조각해서 만들어서 진정으로 뉴스킨 사업을 할 수 있게끔 해야 되겠다는 다시 한번 마음을 정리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사장님들께서도 목표 설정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차분하게 만드셔서 결의하셔서 사업 성장 이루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나미 사장님.
네.
부드럽고 강한 강의였어요. Never give up. <laughs> 포기하지 않고 뉴스키녀로서 step by step 한 단계씩 더 올라가는 멋진 사업가로 어, 거듭나길 바랄게요.
<laughs>